무엇이 무엇이 바뀌었을까요? 과연 전 영상과 무엇이 달라졌을까요? 한번 여러분 맞춰보시지요. 바로바로 이 친구들이 여기에 앉게 되었고요. 여기 있던 키티 친구가 사라졌습니다. 그리고 이 위칸에 있었던 친구들이 다들 안녕 해주었거든요. 그 이유는 바로 남자친구 집에서 훔쳐온 지브리 친구들을 전시하기 위해서입니다. <laughs> 훔쳐온 것까진 아니고 원래는 선물을 제가 해줬던 건데 다시 돌려줘 해가지고 <laughs> 줬다 뺏기. <laughs> 그래도 어차피 같이 살게 됐기 때문에 그냥 내가 방 꾸미기 하고 싶다 했더니 흔쾌히 가져가라고 해줘가지고 데리고 왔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! 고양이 버스 자석 친구예요. 이 친구는 예전에 저 혼자 용산역에 가가지고 구매를 해왔거든요. 그냥 짝꿍 하나 사줘야겠다 해가지고 구매를 했던 친구인데 제가 내놔 해가지고 뺏어온 친구입니다. 뭔가 제가 지금 이렇게 지지 자석이 있는데 얘만 있으니까 또 심심하기도 하고 마침 이쪽 편에 지금 또 쇠로 된 고리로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거기에다가 탁탁 달아두면 딱 좋겠다 싶어가지고 훔쳐온 건 아니고 빌려온 것도 아니고 그냥 달라 했어요. 아무튼 <laughs> 이렇게 아무튼 고양이 버스 자석 친구 훔쳐왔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모여라 모여라 모여라. 어? 요렇게 손가락 인형 새 친구. 그때 이거는 선물 받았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짝꿍이. 봐봐요. 짝꿍은 이렇게 관리도 안 해서 이렇게 먼지가 쌓여있잖아. 제가 열심히 깨끗하게 씻어줘 닦아닦아 해줄 거예요. 아무튼 이렇게 손가락 인형 새 친구 또 훔쳐왔고요. 그리고 이 친구는 손가락 인형은 아니고 물놀이 할 때 쓰는 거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. 그때 친구들이랑 제가 일본 갔을 때 이것도 짝꿍에게 선물해준 건데 이렇게 목욕할 때 이렇게 넣어가지고 하면 물을 뿅 하고 싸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물총놀이 할 수 있는 토토로 친구입니다. 딱 한 번 사용해봤거든요. 모양도 근데 나름 달라요. 보시면은 입에 이거를 하고 있는 것도 다르고 여긴 또 왜 아야했니? 벗겨졌니? 난 모르겠다. 아무튼 이렇게 모양이 달라요. 얘가 조금 더 통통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여기 모양, 앞에 모양도 다르고요. 이렇게 모양이 다릅니다. 손가락 인형과 이 물총놀이의 모양새가 약간 다르다. 여기에다가 장식해줬고 남은 하나는 여기. 그리고 이 친구는 여기.
여기다가 달아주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짜잔. 이제 마지막 친구 또 소개하겠습니다. 토토로 이렇게 탑 쌓기 이렇게 할 수 있는 친구거든요. 요거는 저희가 부산에 놀러 갔을 때도 소품샵을 구경 갔었는데 거기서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. 너무 귀여워가지고 짝꿍도 고민을 하는 거예요. 이거는 사서 자기 꾸밀까 말까 그래가지고 구매를 해줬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내 기억이 맞니 짝꿍? 아무튼 <laughs> 그랬는데 이렇게 박스채로 보관을 하더라고요, 짝꿍은. 그래서 이렇게 그대로 아주 귀엽게 잘 보관되어 있는 상태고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뭔가 꾸밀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더 귀엽지 않나요? 이렇게 해서 또 귀엽고 이것도 진짜 귀엽다. 근데 안에 뭐 어떻게 구성품이 들어있는지 저도 잘 모르겠거든요. 이렇게 안전하게 포장이 되어 있고, 아, 이 나무도 있구나. 이렇게 긴 거였구나. 저는 요것만 보여서 되게 짧은 건 줄 알았는데 Oh my god. 소토토로도 두 마리 더 있잖아. 너무 귀여워. 이거 진짜 이거 자는 모습 너무 귀엽고. 뭐, 무당벌레 뭐야? 아니 무당벌레 표정도 있는 거야 혹시? 너무 귀여운데? 이거 뭐야? 보이시나요? 진짜 너무 귀여운데? 와, 퀄리티 대박이에요. 이건 뭐지? 또 나비였어. 대박. 여기 꽃도 표현 잘 해뒀고요. 아, 나뭇잎이 대박이잖아요? 진짜 나뭇잎이 대박. 그리고 요것도 대박 대박. 이 나무도 표현이 진짜 버섯도 있어요. 어떻게 써 이거? 진짜 너무 귀여운데? 표정 뭐야? 왕 귀여워. 근데 얘랑 뭔가 표정이 좀 다른 거 아닌가? 똑같네 또. 되게 퀄리티도 좋고 너무 귀엽다. 어떻게 쌓을지 좀 고민을 해봐야겠는데요? 토토로도 너무 귀여운데? 대박이야. 안 빠져서 아무튼 근데 진짜 너무 귀엽잖아요? 와, 진짜 표현도 너무 잘 되어 있고요. 퀄리티도 대박입니다. 한번 만들어보기. 요렇게 반드시 세워지진 않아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? 제가 못 끼우는 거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오, 됐다 됐다. 나와라 이 녀석들아. 역시 이것도 잘 빠지고 이렇게 됐네. 너무 귀엽죠? 귀여워 귀여워. 또 어디 서는 거야? 여기 세워져? 헉, 세워지잖아. 먼지 친구와 함께 서볼래? 오, 오. 아, 얘네가 무겁질 않으니까 얘네가 고정이 잘 되네. 와우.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여기 위에. 그 다음에 이 귀여운 친구야. 나와볼래? 이 친구 여기 여기. 오, 쓰러지지 말아줘. 어? 근데 이거는 되나? 이렇게. 아, 대박이다. 아니, 천재 아니세요? 근데 얘는 진짜 안 들리겠다. 솔직히 이거 들리는 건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이렇게? 될 것 같으실 것 같은데요? 되실게요. 좀 대보실게요.
이렇게 친구야. 오, 나이스. 아니 근데 얘가 세워진다고? 나 진짜 떨어질 것 같은데? 오, 먼저 얘를 손에 이렇게 끼워주고 세워. 헉, 나이스. 전 이게 게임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닌가? 게임을 해도 근데 괜찮을지도? 이 친구도 얘가 이렇게 드는 거래요. 들어지긴 해? 얘가 이거를 드는 거래요. 왜지? 그냥 넌 나뭇잎이나 들어. 여기 그냥 할래요. 나비는? 나비는 근데 여기 모양 없어요. 어디에 들어보면. 어메. 이렇게 이런 식이지 않을까? 너가 타 그냥. 언제 네가 타. 짜잔. 아무튼 이런 식으로 생긴 친구거든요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오늘은 여러분들께 남자친구 집에서 훔쳐온은 아니고 데려온 친구들 한번 소개해봤습니다. 아, 지브리 친구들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자꾸자꾸 눈이 가게 되는 이유가 있지 않는가 싶기도 해요. 근데 퀄리티를 보면. 아무튼 다음에 또 다른 귀여운 친구들 여러분들께 데려와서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. 어머, 미안해. 찾아뵐게요. 안녕.